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 서울 용산구 요가쿨라 이태원점에서 이천이십 제십삼 회 글로벌 요가말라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아시다시피 최초로 유튜브와 인스타 등 비대면 라이브로 진행되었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요가쿨라 김희영 원장님의 개막식 인사말과 열두 분의 리더 선생님 인사에 이어서 첫 번째로 프로그램을 진행해주신 서울불교대학원 통합심리상담센터 수석 강사이자 해피힐링 문화협동조합 이사장이신 김아윤 선생님의 클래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글로벌 요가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어, 어, 너무 지금 많이 기다리셨는데요. 그 지금 인터넷 상황도 안 좋고 처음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한테 좀 양해를 좀 구하고요. 어쨌든 저희가, 어, 이 시간부로, 어, 글로벌 요가 말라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요가쿨라의 김희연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스텔라 원장님이시고요. 그다음에 옆에는 김세희 원장님입니다. 어, 어려운 가운데 저희가 지금 이 행사를 시작하는데요. 어, 많은 어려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지만 올해도 글로벌, 글로벌 말라 프로젝트를 시작해야겠다고 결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많은 분들, 제 리더 선생님들이 어, 같이, 어, 해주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짧은 시간이 여러분들 수련하면서, 어, 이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한 분씩 한번 소개를 지금 해드리고 바로 하겠습니다. 자, 부터
네, 반갑습니다. 킴스 요가 필라테스 김성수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위즈덤 덕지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티암 요가의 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사티암 요가의 최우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이드 애플 요가 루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가쿨라의 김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프로 요가스쿨 프레마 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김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가쿨라 천안 김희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요가의 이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불교대학원 대학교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죄송합니다.
저희 그러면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열세 번째 요가 프로젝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방 안에 방석 위던 상관없습니다. 그 계신 곳에서 잠시 우리 그라운딩 느끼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사 한 번만 다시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서울불교대학원 대학교 김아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처음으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그런데 이렇게 좀 시작이 조금 힘들었네요. 기술적인 문제도 있었고 아직 처음 시도하다는 거 보니까 조금 마음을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 요가 말라 때는 우리 코로나 없이 필드에서 함께 웃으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양 다리 혹은 앉아 계시면은 양 좌골, 발바닥 혹은 누워 계시면 등 전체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 감고 저도 앉아서 할게요. 두 눈을 감고 바닥에 닿아 있는 나의 양 좌골 모두를 느껴봅니다. 서 계신 분들은 발바닥에 닿아 있는 매트를 느껴봅니다. 지면으로부터 내가 온전하게 앉아 있는지 혹은 서 있는지 알아차립니다. 잠시 나에게 집중합니다. 코로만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쉽니다. 호흡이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편안한 호흡으로 돌아와 나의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끝에서 느껴지는 나의 호흡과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 그리고 내 안에서 느껴지는 나의 에너지를 그냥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천천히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숨을 한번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들어온 나의 기분 좋은 에너지 나의 손가락, 발가락 끝까지 전달시켜보고 다시 천천히 가져와 코로 숨을 길게 내쉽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 흩어지는 마음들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들입니다. 머릿속에 생각이 일어나거나 마음이 흩어질 때마다 잠시 다시 내 호흡에 집중합니다. 나의 들숨과 날숨, 나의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껴봅니다. 지금 호흡하는 이 순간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순간 지금 함께하는 그 자리, 매트 위 혹은 서 계신다면 방 안 어디든 좋습니다. 그곳이 어디든 지금 현재 이곳에 내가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과거로 향하는 나의 마음, 미래의 불안한 나의 마음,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지 않음을 깨닫고 이 순간만큼은 나를 위해서 그리고 사랑하는 모두를 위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호흡으로 함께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 위에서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요가가 아닌 매트 밖에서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오늘 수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코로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며 두 눈 가볍게 바닥 멀리 눈 뜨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손가락, 발가락 몸 깨어볼게요. 서 계신 분들도 목 좌우로 한번 흔들어 주시고 오랫동안 다리 좌선하셨던 분들 한 다리 한 다리 펴서 다리 한번 틀틀틀 털어줄게요. 여기 되게 뜨거워요. 그래서 제가 인상을 좀 쓸 수 있지만 마음과는 달라요. 웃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매트에서 일어날게요. 매트에서 일어나서 매트 앞에 발끝 맞춰서 양, 나의 골반 넓이만큼 양다리 십일자로 서볼게요. 가능하신 숙련자분들은 발을 붙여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허리 볼록 오목하게 들어가지 않고 등 굽어지지 않도록 꼬리뼈 살짝 낮추고 무릎 micro bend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윤 선생님, 죄송한데 뒤돌아서 주시겠어요?
예.
이쪽으로?
<laughs>
이쪽으로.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발바닥에 grounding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발바닥 세 개 지점이 매트를 지그시 누르고 있는지 두 눈 감고 내가 흔들리고 있지 않은지 알아차립니다. 저와 함께 수리아 나마스카라 A 아홉 세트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 처음이기도 하고 조금 몸을 푼다는 의미에서 가볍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셨죠? 저는 지금 안 보이지만 같이 합니다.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좋습니다. 숨 마시면서 시작합니다. 숨 마시면서 우르드바스타 시선 내 손끝 내쉬며 내려갑니다. 무릎 하나 시선 내 손끝입니다. 숨 마시며 절반 들어 올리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자, 여기서 저희 무릎 접어 내려갑니다. 무릎 접고 가슴 던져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부장가로 올라옵니다. 부장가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다리 길이 조절합니다. 발바닥 전체가 닿으시는 분들은 발바닥 전체 누르고 꼬리뼈 쪽으로 무게중심 살짝 실을게요. 허리가 너무 안 좋으시거나 다리가 펴지지 않으면 무릎 완전히 구부릴게요. 발끝이 까치발 들어서 등을 펴줍니다. 호흡 세 번. 너무 견갑골 좁히지 않고 팔에 힘이 너무 주지 않도록 살짝 구부린 상태. 처음에만 제가 피드백을 좀 많이 드릴게요. 숨 마시고 하나, 숨 마시고 둘, 숨 마시고 셋. 천천히 고개 들어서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걸어 들어와 손끝 세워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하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시선 앞에 사마스. 다시 한번 grounding 느낄게요. 두 번째 세트입니다. 숨 마시면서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우타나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무릎 꺼버려 내려갑니다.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부장가로 올라옵니다. 가슴 열고 목 열고 내쉬며 발끝 세워 바로 갑니다. Down dog. 다리 길이 조절하시고 역시 힘드시면 까치발 들어서 무릎 접어 등 완전히 늘리고 견갑골 접히지 않도록 숨 마시고 하나, 숨 마시고 둘, 숨 마시고 셋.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걸어 들어와 어깨 아래 손끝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우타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티티히. 세 번째 세트 갑니다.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무릎 구부려 내려가세요. 웃다나. 마시며 아르다 웃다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무릎 내려 가슴 던집니다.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다리 길이 조절합니다. 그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빅 스텝. 손끝 세워 아르다 웃다나. 내쉬며 웃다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티티히. 네 번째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시선 손끝 내쉬며 웃다나. 내 허벅지 밀착하시고 무릎 완전히 구부려도 괜찮아요. 숨 마시며 어깨 아래 손끝 아르다 웃다나사나. 내쉬며 한 손 한 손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무릎 내립니다. 가슴 던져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올라옵니다. 부장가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다리 길이 조절하시고 힘드시면 역시 무릎 구부려 등을 넓게 펴준다는 느낌. 무게중심 손에 있지 않습니다. 꼬리뼈 쪽으로. 둘, 하나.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걸어 들어와. 손끝 세워 절반 아르다 웃다나사나. 내쉬며 웃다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티티히. 다섯 번째 세트 갑니다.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웃다나. 마시며 아르다 웃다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무릎 내려 가슴 던지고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차투랑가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다리 길이 조절. 호흡 세 번 갑니다. 숨 마시고 하나, 숨 마시고 둘, 숨 마시고 셋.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걸어 들어와 어깨 아래 손끝 아르다 웃다나사나. 내쉬며 웃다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발 지면을 누르면서 올라옵니다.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티티히. 좋습니다. 좀 더워요. 갈게요. 다시 여섯 번째 갑니다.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웃다나. 마시며 아르다 웃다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무릎 내리고 짜뚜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올라옵니다. 부장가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다리 길이 조절하고 둘, 호흡하세요. 호흡 제일 중요해요. 자세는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 하나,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big step. 손끝 세워 아르다 우따나사나. 내쉬며 우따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티티. 좋습니다. 일곱 번째 세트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우따나. 마시며 아르다 우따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무릎 접고 천천히 가슴 앞으로 짜뚜랑가 단다. 숨 마시고 부장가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호흡 세 번. 숨 마시고 하나, 숨 마시고 둘, 숨 마시고 셋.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big step. 손끝 세워 아르다 우따나사나. 내쉬며 우따나. 발바닥 누르며 올라옵니다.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티티히. 끝나가요. 여덟 번째 세트 갑니다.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우따나. 마시며 아르다 우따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무릎 내리고 짜뚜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올라옵니다. 부장가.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다리 길이 조절. 숨 마시고 하나, 숨 마시고 둘, 숨 마시고 셋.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big step. 손끝 세워 아르다 우따나. 내쉬며 우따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티티히. 잘하셨어요. 마지막 세트입니다. 같이 갈게요. 마지막입니다. 숨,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숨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내쉬며 우따나. 마시며 아르다 우따나. 내쉬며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무릎 접고 가슴 짜뚜랑가 단다사나. 숨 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호흡에 집중해 볼게요. 마지막 세트. 숨 마시고 하나, 숨 마시고 둘, 숨 마시고 셋. 천천히 고개 들어 양손 사이 한 다리 한 다리 걸어 들어와 손끝 세워 아르다 우따나사나. 내쉬며 우따나. 마시며 우르드바스타. 지면 누르면서 가슴 한번 열고 숨 한번 깊게 들이마십니다. 내쉬며 가슴 앞에 사마스 티티히 아홉 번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여기가 상당히 덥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저 매트가 너무 뜨거워서 좀 힘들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수고하셨고요. 행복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진짜 필드에서 아니면 혹은 더 좋은 환경에서 <laughs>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